최상위 pick에 지명된 유망주의 플레이를 지켜보는 재미가 있는 NBA 서머리그. 하지만 모든 팀이 최상위 드래프트 pick을 행사하는 것은 아니며 서머리그의 또 다른 목적은 상대적으로 시간을 적게 받았던 선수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 성장하는 것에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서머리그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가 있는데요. 바로 레이커스의 2년차 유망주 맥스 크리스티입니다. 198cm의 좋은 신장을 보유한 슈팅가드인 크리스티는 미시간 주립대학에서 1년간 3&D 자원으로 뛰었고 2라운드 5순위로 레이커스의 선택을 받게 되었죠. 당시 펠린카 단장은 크리스티가 1년만 더 대학을 다녔다면 분명 1라운드 20순위 이내 지명을 받았을 거라 칭찬했고 크리스티는 스카우트팀과 프론트의 만장일치 pick이었다 했습니다. 이는 립서비스 성격도 있었겠지만 꽤 이례적인 칭찬이었죠. 다만 win now가 목적인 레이커스에게 2003년생 선수의 자리는 없었습니다. 크리스티는 roster depth가 얇았던 1월경 잠시 로테이션에 합류하나 했지만 레이커스가 선수진을 보강한 이후 출전 시간이 급격히 감소했고 그의 첫 시즌 기록은 41경기에 나와 평균 12분 출전 3.1득점에 그쳤죠. 하지만 우리는 버틀러와 아데토쿤보의 사례를 통해 아쉬운 첫 해를 보낸 선수가 서머리그에서 기량을 뽐내는 일을 봐왔습니다. 크리스티 또한 이번 서머리그가 중요한 무대였고 그는 예상대로 레이커스의 에이스 역할을 맡았죠. 마이애미와의 첫 경기, 멋진 크로스오버에 이은 골밑 마무리를 통해 첫 야투부터 하이라이트 필름을 만들어낸 그는 니콜라 요비치의 느린발을 공략하며 floater를 추가합니다. 2쿼터에서는 리그에서 거의 나오지 않던 pull-up 점퍼를 성공시켰고 자신의 가장 큰 장기인 catch and 3점을 터뜨렸죠. 크리스티는 오프시즌 때 키가 더 컸다는 인터뷰를 남겼는데요. 그런 점을 활용이라도 하듯 적극적인 골밑 돌파는 물론 높은 타점을 이용한 파울 유도까지 선보입니다. 크리스티의 서머리그 첫 경기 최종 기록은 17득점 4어시. 비록 경기는 마이애미가 가져가긴 했으나 그의 숨겨진 공격력을 볼 수 있는 날이었습니다. 이후 샌안토니오와 격돌하게 된 레이커스. 아직 웸반야마가 데뷔하기 전이었지만 샌안토니오는 먼저 앞서 나갔고 그러자 크리스티는 초반부터 pull-up 점퍼는 물론 코너에서 playmaking을 보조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팀에서 가장 기대하는 부분인 3점 능력은 여전했고 이번엔 드리블 handoff에 이은 3점 찬스 창출도 보여줬죠. 서머리그인 만큼 다양한 역할을 맡겨보는 것 같네요. 이후 그는 연이은 파울 유도로 자유투 획득에 나섰습니다. 리그에서의 롱런을 위해서는 자유투 유도 능력이 필수겠죠. 그의 계속된 파울 획득은 제2의 오스틴 리브스를 떠올리게 하네요. 후반전 어려운 자세에서 turnaround 점퍼를 성공시킨 그는 약간의 틈이 생기자 곧바로 3점 슛을 추가하더니 0점이 잡힌 듯 다소 먼 거리에서 back-to-back 3점을 터뜨렸죠. 슛감을 끌어올린 크리스티는 멋진 블록을 통해 자신의 또 다른 장기인 수비를 선보인 데 이어 1대1 상황에서 spin move를 활용한 레이업을 올립니다.
레이커스 프런트가 칭찬했던 그의 운동 능력이 돋보인 장면이었죠. 이번엔 상대 big man과 mismatch가 생기자 주저없이 3점을 던집니다. 현대농구에서 중요한 능력 중 하나가 mismatch를 살리는 건데요. 이런 장면이 이어진다면 그의 역할은 늘어날 겁니다. 비록 그의 고군분투와 별개로 리드는 샌안토니오가 유지했지만 다시 코트에 들어온 크리스티는 과감한 덩크 시도를 펼치며 하이라이트에 거의 근접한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맥스 크리스티의 기록은 25득점 4리바 4어시. 승패와 별개로 팀 내에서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보인 그는 7월 8일 열린 서머리그 골랄대전에서 언론의 주목을 받습니다. 지난 두 경기에서의 모습으로 이미 그는 에이스 대접을 받았고 서머리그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많은 관중들이 경기장을 찾았죠. 깔끔한 점퍼로 빠르게 첫 득점을 기록한 크리스티는 골스의 서머리그 에이스였던 퀴뇨네스 전담 수비를 맡게 됩니다. 퀴뇨네스는 직전 경기에 21점을 넣었던 scorer였으나 크리스티의 밀착 마크에 부담을 느낀 듯 슛감을 잃었고 대학 때부터 남달랐던 그의 수비력은 상대의 소극적 플레이를 유도합니다. 물론 크리스티 또한 퀴뇨네스에게 블록을 먹긴 했으나 곧바로 파울을 뜯어내며 만회에 성공했고 이번엔 엄청난 커버 능력으로 상대의 슈팅을 컨테스트했죠. 고전하던 퀴뇨네스는 스크린을 활용해봤으나 소용없었고 탁월한 수비를 펼치던 크리스티는 top에서 3점을 터뜨립니다. 참고로 이 경기는 잭슨 헤이즈와 제러드 밴더빌트가 보고 있었죠. 한편 스티브 커 감독이 있는 곳에서 눈도장을 찍어야 했던 퀴뇨네스는 크리스티가 빠진 틈에 득점을 올렸으나 2쿼터 중반 크리스티는 다시 코트에 들어왔고 크리스티 앞에서 시도한 퀴뇨네스의 야투는 진압당합니다. 바로 이런 장면 덕분에 레이커스 팬들이 그에게 기대를 거는 것이죠. 가뜩이나 포지션이 비슷한 두 선수의 희비는 크게 엇갈렸고 마침 경기장에 같이 있던 다빈햄과 스티브 커 감독이 어떤 생각을 했을지 궁금해지네요. 그렇게 수비로 상대를 압도한 맥스 크리스티는 공격에서도 키뇨네스의 파울과 함께 and one을 얻어냅니다. 역시 draftee와 G리거의 차이가 있는 걸까요? 그리고 그의 활약은 직후 나올 하이라이트의 서막이었습니다.
The Lakers series had rolled around, he had gotten himself into.
Oh, Max! With maximum effort.
퀴뇨네스와 산토스의 수비를 모두 제치고 꽂아넣은 in your face 덩크. 크리스티의 운동 능력을 제대로 확인함과 동시에 이번 서머리그를 통틀어 가장 멋진 장면이라고 할 수 있었죠. 완전히 기가 꺾인 퀴뇨네스는 볼을 흘리고 말았고 그의 실책은 크리스티의 alley-oop 덩크로 이어질 뻔합니다. 크리스티의 미친 존재감이 코트를 장악한 가운데 두 선수의 matchup 결과에서 이미 승패는 예측 가능했습니다. 크리스티가 3점으로 후반전을 시작한 반면 퀴뇨네스는 응수하는 3점에 실패했죠. 이후에도 골스는 퀴뇨네스에게 볼조차 투입하지 못했고 반면 크리스티는 어시는 되지 않았으나 넓은 시야를 과시합니다. 그렇게 3쿼터는 레이커스의 10점차 우세로 끝났고 경기 중간 인터뷰는 당연히 크리스티에게 향했죠. 퀴뇨네스는 4쿼터 크리스티가 투입되기 전에 3점을 성공시키며 뒤늦게 살아나는 듯 했지만 곧바로 들어온 크리스티가 찬물 3점을 성공시켰고 이후 별다른 반전 없이 레이커스가 승리를 따냅니다. 이날 승리의 1등 공신은 당연 맥스 크리스티였습니다. 21득점을 올린 꾸준한 공격력도 명불허전이었지만 서머리그 내내 활약이 좋던 퀴노네스를 제대로 틀어막으며 그의 야투율을 33%로 제어한 점이 더 눈에 띄었죠. 3경기 동안 팀을 캐리하며 구단 수뇌부들의 눈도장을 찍은 그는 계속된 강행군에 다소 지친 듯 샬럿전에서는 약간 부진했습니다. 야투율은 30%에 그쳤고 턴오버도 3개나 범했죠. 자칫 그동안의 활약을 까먹을 수도 있었지만 공격에서의 기복과 달리 그는 무려 4개의 블록을 기록하며 수비에서만큼은 꾸준한 모습을 과시했습니다. 여전히 그는 레이커스 서머리그 최대 히트 상품임에는 틀림없네요. 물론 지금까지의 활약은 모두 서머리그에서의 모습이고 현실적으로 그의 이번 시즌 목표는 로테이션 합류입니다. 다만 크리스티에게 희망이 있다면 백업 2번을 두고 경쟁을 해야 했던 말릭 비즐리가 팀을 떠난 것이죠. 이로써 오스틴 리브스의 백업 자원은 공석이 되었고 레이커스가 슈팅가드 쪽에서 별다른 영입이 없기에 서머리그를 지배 중인 크리스티에게 기회는 분명 올 겁니다. 이미 크리스티 트레이드에 관심이 없다는 의사를 밝힌 레이커스, 그가 평균 20분을 출전하며 3점과 수비에 보탬이 된다면 어쩌면 제2의 오스틴 리브스가 될지도 모릅니다.